보자. 요거를 위치를 이렇게 바꿔야겠죠? 음, 대기. 요거는 일단 다 방어를 때려놓고요. 마무리. 음, 캠퍼스, 송수로, 건설자, 음, 크라쿠프. 자, 지금 주거가, 어, 주거는 충분하니까 경로 반복합시다. 주거는 충분하니까 경로 반복 누르고요. 자, 도시 하나 세웠어요. 여기는 캠퍼스, 성지. 성지를 여기다 하나. 턴이 상당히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일단 정상기에는 돌입을 했고요. 황금기에 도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영웅기가 됩니다. 아, 한 마리 죽었네. 자, 병력 사백오십일.
기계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도 망가진.
일단 전투력 차는 백 대로 줄였어요. 전투력 차이는 백 대로 줄였고요. 음, 한 마리 죽어버렸네. 일단 기사 잘랐고요. 여기가 라도미 스키타이 도시가 됐네요. 한 턴짜리. 음, 자, 이렇게 여기는 자, 개종시켜서 시대 점수 또 받았고요. 이제 이쪽 개종시키러 갑시다. 여기랑 여기 두 개. 일단 선교사 하나 또 뽑고요.
육지 생활이 취향에 맞.
보자. 방어, 요것도 방어. 요거는 업그레이드 지역군대 카드 끼고서 업그레이드 할게요. 지역군대 카드 끼고.
음, 화약. 성수로 하나를 건설하라. 성수로 아홉 턴. 여기가 몇 턴이냐? 여섯 턴. 여기다 하나 지읍시다. 여섯 턴이면은, 어, 제 아홉 턴, 네 턴. 일단 성수를 먼저 지을게요. 성수를 지을 타이밍에 딱 아마, 어, 유레카를 뚫릴 것 같습니다. 둘, 셋. 자, 그리고 이제 빅토르 진급 하나 할게요. 빅토르. 와, 와, 아프다. 야, 이 궁수 짱 세네.
상인에게 속임수를.
중세시대가 네 턴 후에 종료. 아, 이런 황금기 못 가는데. 음. 아, 이런 황금기 못 가는데. 탐험. 음. 인구 일단 여기 십일 찍어야 다른 특수직으로 지을 수 있어요. 인구 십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뽑을 게 없으니까 그냥 건설자 계속 뽑읍시다. 아, 스코틀랜드 중이세요? 스코틀랜드 할만하신가요? 자, 일단 이거 빅토르 진급합시다. 어, 주둔군 사령관 이걸 찍고요. 자, 이렇게 찍으면은 전투력 이십? 왜 안 뜨냐? 도시 영토 내에서 싸우는데? 아, 여기 안에 들어와야 되나 애들이? 음, 일단 황혼의 동맹을 빼기 전에 먼저 얘네들을 때려놓고서 카드를 바꾸겠습니다. 아, 종교승리 할만하신가요?
화팩 나오기 전에는 종교 승리가 개인적으로 하기 되게 힘들더라고요, 저는. 왜 이게 방원 유닛은, 아, 이게 때려서 그런 건가? 얘가 이렇게 공격할 때 데미지가 차감이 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 지역군대 낄게요. 지역군대 끼고 드라마시. 아, 중세 장군을 다 나가겠다. 어, 안 받아줘.
តើប្រជានុរាស្ត្រ
일단 예루살렘의 사절을 다 박읍시다. 다 박고요. 요거 전부 석공병으로 업그레이드 하고요. 음, 마무리. 아, 얘 죽겠다. 이것도 어, 마무리. 자, 이렇게 하고 어, 이쪽으로 하자. 여기 개종 될 것 같아서 미리 보내놓은 건데 개종을 하러 안 오네요. 자, 개종해서 자, 시대 점수도 받았고 레인저니까 숲으로 가자. 이렇게. 음, 장군 못 먹겠다.
Ndenda mona kaka keti.
야, 거리를 생각해봐. 거리를. 니 여기 있잖아. 난 여기 있고.
등자만큼 간단한.
음, 이거는 안으로 들어갑시다. 얘 안 죽었네요. 빤스런.
음, 요거는 인구를 좀 더 뽑아야겠다. 인구를 좀 더 뽑고요. 아, 올리고요. 음, 자, 이건 캠퍼스 프로젝트나 돌릴게요. 산업구역. 자, 산업구역 여기다 하나 지을게요. 여기다 산업구역 하나 짓고, 여기다 지으면은 인접보너스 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메키아프 하나 짓고, 여기도 개종시켰네. 그러면 남은 데는 이쪽 절로 갑시다. 음, 오십팔, 육, 칠십육 열로 가야겠다. 이쪽으로 갑시다. 일꾼을 먼저 뽑을게요. 예레반. 딱 여기까지 개종시키면은 이 점 더 받으니까 육십사 점. 음, 육 점을 더 받아야 되는데 영웅기는 힘들겠다. <laughs> 역시 확실히 퀸 선덕이 상당합니다. 과학력은.
시인들이 치즈 관련 주.
음, 지역군들 이제 빼고요. 자, 황혼의 동맹 말고 고립주의를 일단 꽂을게요. 고립주의. 지금 내부 교역로 위주로 많이 돌리고 있어서, 음, 일단 신앙의 옹호자라도 충분하니까. 그리고 카리스마를 빼고 상인연합을 꽂겠습니다. 자, 이거는 얘가 들어오도록 유도를 할게요. 들어오도록 유도를 하고요. 지금 병력 보자. 병력 많이 떨어졌어요. 네덜란드 병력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laughs> 야, 식량 봐. 플러스 팔십. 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 고립주의 카드까지 꽂아가지고 지금 식량이 팔십입니다. <laughs> 내부 경로 통해서. 그리고 크리족 특성까지 맞물려가지고, 크리족 특성 중에 이제 교역로 목적지 도시나 도시의 야영지나 목장 하나당 파운드메이커에게 식량 일을 제공하는 뭐 이런 특성이 있고요. 이거 덕분에 지금 야영지나 목장 여기 보면은 목장이 지금 두 개가 있어요. 목장이 두 개가 있고요. 야영지는 없는데 일단 이 목장 두 개, 그리고 뭐 고립주의까지 껴서 사식을 또 추가로 받는 거죠. 아, 세종이 더 셌어요? 그러면은 도대체 출시 초기에 문명 파이브 세식은, 뭐야, 세종은 과학이 얼마나 높았던, 높았던 걸까? 상당하네. 르네상스 산업으로 넘어갔네요. 잔다르크 팔 점 일 점 어, 안 봐줘. 장군 먹는 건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말이 없으신 것 같군요. 어, 그래?
끔찍한 일들을 겪었고.
어, 내가 말이 없대. 자, 그래도 약간 의리 팔아서, 어, 친선을 계속 받아주네요. 자, 국경 개방하고 일단 얘랑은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이제 동맹도 한번 맺어보고. 자, 일단 영웅기에 돌입하는 건 실패했고요. 그냥 정상기로 돌아왔습니다. 정상기로 돌아왔고, 음, 주화개혁. 여기 용이 있다. 기념비성, 전도사의 대탈출. 자, 전도사의 대탈출 그냥 계속 꽂을게요. 이게 그나마 나아 보인다. 병역, 극장과 산업구역, 캠퍼스, 성지. 음, 일단 성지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성지 지읍시다. 음, 옹호자, 풍요, 실업가. 이거 한번 실험해볼까? 턴마다 도시의 전략 자원 등 생산을 플러스 일을 획득한다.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사치 전략자원? 아, 전략자원이라 하면은 여기 있는데, 그러면은 마그누스를 여기 아카타쿠프? 여기로 보내볼게요. 얘를 음, 아, 근데 여기로 보내기에는 지금 여기에 교역로가 많이 꽂혀 있어가지고, 자, 여기에 붙어있는, 여기에 붙어있는 교역로 다 떨어지면은 옮기겠습니다. 음, 공화주의 유산. 여기에 뭘 넣을까? 음, 캠퍼스 특수직 인접 보너스, 자연철학. 요거 넣읍시다. 음, 자, 이렇게 넣어서 과학을 한 오 점 정도 더 올렸어요. 야, 머스켓병 나왔네. 하지만 나도 곧 있으면 머스켓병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럼 무기고를 지어야 되는데, 병영, 마구간, 병영. 어, 요거를, 음, 얘를 이쪽으로 빼야겠네요. 어차피 지금 폴란드 안 쳐들어오니까 얘네들도 석궁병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머스켓병 잘라내고, 이제 그리고 나서 얘네들 쳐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음? 밟히진 않고. 자, 시대 점수 받고요. 일단 제 도시 자체는 전부 개종을 시켰습니다. 음, 얘는 이쪽으로. 지금 칠 턴. 어, 인구 탐험, 공고행정. 딱 영감 받을 만한 칸 남겨놓고 탐험 찍겠습니다.
폭파.
자, 시대 점수 삼 점 받았고요. 석궁병, 요거 전문 명사수. 이제 한 턴에 두 번 공격할 수 있어요. 한 턴에 두 번 공격할 수 있고요. 아, 이게 주둔군 사령관이 얘네들이 얘 영토 안에 있을 때 발휘가 되네요. 이 비토르가 이 총독의 주둔군 사령관 특성이 여기서 요거 때리는 게, 여기에서 밖에 때리는 거에 적용이 된 게 아니라 얘네들이 들어왔을 때, 그럴 때 적용이 되네. 어, 그렇구만.
음, 십이, 십이, 십 점, 육 점 구. 요거는 일단 캠퍼스 프로젝트 계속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는 작업장, 구창, 물레방, 성지, 성지 하나. <clears throat> 아, 그래요? 자, 여기 타일 개발은 다 했네. 여기는 이쪽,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벌목할 때 좀 안 돼. 오케이. 대사관 받아주고. 음, 자, 이거 진급 하나 합시다. 수륙양용. 한 대. 얘는 피 좀 채우고, 요걸로 막타. 그리고 매복. 찍으면은 공격력이 상당합니다. <laughs> 오십이 나와요. 댕댕이가 오십이 나옵니다. 성소. 여기 광산 하나. 자, 병영 요거는 지금 보자. 시민관리. 여기에서 수확을 할게요. 무기고. 자, 여기도 벌목을 하고. 여기에 만약에 루루밸리 지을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 자, 안 받아주고요. 지금 보자. 수도가 삼십오인데 여기가 망치가 삼십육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생산력이 더 높습니다. 수도보다.
자, 지금 병력 봅시다. 자, 지금 병력 군사력 백십구밖에 없어요. 요거 이제 석군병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얘들 영러시 갈게요. 잘 받아냈으니까. 콜로세움. 자, 여기 치첸이트사를 지은 것 같은데 얘네를 먹으면 되겠다. 어, 건설자. 어, 뉴턴 나왔네요. 요거는 영입합시다. 크리. 대학교 도서관 즉시 건설. 자, 뉴턴 영입하고요. 대학교의 도서관은 즉시 건설. 자, 여기다 보낼게요. 바스코 테오. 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점수가 다른 문명이, 그러니까 누가 넘겼나봐요. 과학자를. 누가 과학자를 넘겨가지고 어, 전부 지금 점수가 꽉 차있는 상태. 자, 이거 캠퍼스 프로젝트 또 돌립시다. 음, 어디서 본 것 같아요. 길 가다가 한 번쯤은 본 것 같은데. 산업구역, 성지기도 삼 점 사 점 일 점 일. 이거 산업구역 프로젝트 돌릴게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사랑. 약간 유치원 선생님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유치원, 제가 유치원 다닐 때 그 선덕여왕처럼 생긴 유치원 교사, 아니, 선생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신학. 요거는 이제 석군병, 어, 지역군대 끼고 업그레이드 하고 갑시다. 자, 그리고 선교사, 어, 선교사, 참, 캠퍼스. 에이아이 좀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대기. 자, 화약 뚫고, 어, 강선. 댕댕이를 레인저로 업그레이드 합시다. 지금 댕댕이들 레벨이 높은데. 아니다, 산업화를 먼저 뚫을까?
조선 지도 제작. 아니다. 일단 여기부터 뚫읍시다. 여기부터 뚫고, 음, 자, 이렇게. 아, 그러고 보니까 질산칼륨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이쪽에 질산칼륨 하나 있네요. 그러면은 멀티를 이쪽에 하나 펴줍시다. 질산칼륨 먹으러 멀티를 하나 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움직임이 수상한데? 자, 지금 폴란드의 움직임이 좀 수상합니다. 팔백사십구. 병력은 지금 폴란드가 제일 많거든요. 어, 지금 상당히 불편한데. 신학. 신학 다음에 탐험. 여기도 일단 병력을 뽑아 놓읍시다. 전사. 돈이 많으니까 전사를 뽑아서 검사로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어... 자, 갤리 두 개가 조선 뚫기 위한 유레카 조건이죠. 갤리 두 개. 갤리 뽑자. 엔 대기 타고 여기 벌목 두 턴. <clears throat> 아, 여기 병력을 얘랑 평합하고 위로 올려야 되나? 아, 이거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나중에 치는 걸로 하고 지금 일단 폴란드부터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턴골 백십 골드 뜯어냈으면은 이득 많이 받지.
수학 없이는 정확한 계량과.
<clears throat> 과두제. 자, 과두제로 그냥 정부를 바꿀게요. 그냥 과두제로 정부를 바꾸겠습니다. 예, 빨간 카드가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일단 지역군대 끼고 이거는 위로 올립시다. 폴란드 쪽으로. 이것도 위로 올리고요. 미리 개종을 시켜놨으니까 신앙인 옹호자는 받아요.
음, 아, 이상하게 하냐? 자, 이렇게 된 김에 캔디 먹겠습니다. 캔디. 캔디 먹는 걸로. 사절은 넣을 데가 없네. 어, 자, 진짜 전쟁 걸 것 같은데. 병력 더 오고 있죠. 이것도 아예 내 쪽에서 전쟁을 걸어서, 어, 얘네들처럼 신앙의 모자로 병력, 어, 오는 거 막아내고,
남자는 군.
뭐 영러시를 가든지 아니면 얘처럼 그냥 돈을 뜯어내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척자 하나 뽑아서 여기 질산칼륨 쪽에 팔, 십사, 구, 영천. <clears throat> 노르웨이. 원래 동맹 중에 특히 에이아이 동맹 믿으면 안 돼요. 에이아이 동맹 믿으면은 고생합니다. 에이아이 동맹은 맺어도 그냥 나 혼자 싸우는구나 하고 생각하시.